27번 문항을 볼게요. 네 자릿수가 주어져 있어요. 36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집니다. 기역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들의 합은 얼마입니까? 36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건 36의 약수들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 수는 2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겠네요. 그 얘기는 니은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0을 포함한 짝수들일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 그렇다면 이거는 4로 나눴을 때도 나누어 떨어져야겠네요. 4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. 그러면 끝에 두 자릿수가 4의 배수가 되어야겠죠. 그렇다면 30 몇, 이것이 4의 배수가 되려면 니은에 들어갈 수 있는 건 0은 안 되고 짝수들 중에서 니은에 들어갈 수 있는 건 32가 4의 배수고 36이 4의 배수니까 2 또는 6이겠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됐어요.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거예요. 먼저 니은이 2인 경우를 생각해 봐요. 그러면 기역 832 이렇게 표현된 수가 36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거죠. 그러면 결국 이 수는요, 3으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져야 하고 또 6이나 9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져야 합니다. 그러면 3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면 되는데 6으로 나누어 떨어지려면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이면서 짝수여야 하잖아요. 이미 짝수인 조건은 만족했어요. 그런데 9의 배수가 되려면 각 자리 숫자의 합이 9의 배수가 되어야 하는 거니까 그럼 9의 배수들은 모두 3의 배수잖아요. 따라서 우리는 이 수를 9의 배수라고 보고 각 자리 숫자의 합이 9의 배수가 되도록 표현합니다. 기역 더하기 8 더하기 3 더하기 2는 13 더하기 기역과 같죠. 그러면 이것이 9의 배수가 되기 위해선 기역에 들어가야 할 것이 5임을 알 수 있어요. 이번에는 니은이 6인 경우예요. 그러면 이럴 때 각 자리 숫자의 합, 기역 더하기 8 더하기 3 더하기 6은 지금 이거 더해주니까 얼마인가요? 이렇게 더하니까 11, 6 더해서 17이네요. 17 더하기 기역, 이것이 9의 배수가 되려면 기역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, 한 자리 숫자 1밖에 없죠. 따라서 기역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들의 합을 구하면 5와 1을 더해 답은 6이 됩니다.